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낸시 펠로시 미 하원 의장이 오는 8월 대만을 방문할 예정이며 이에 대해 중공은 군사적 수단으로 봉쇄될 것이라고 분노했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23일 워싱턴 포스트 칼럼니스트 조시 로기는 미군이 펠로시를 호위하기 위해 항공모함이나 전투기를 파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나 중공은 이를 공격적이라고 오인할 수 있다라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로기는 미국이 펠로시 의장의 대만 방문 위험을 무시할 수 없다. 중공이 오는 11월 시진핑의 삼선을 승인할 예정이어서 그때까지의 기간은 특히 위험하다. 펠로시는 아직 대만 방문을 발표하지 않았지만 일정을 연기한다면 베이징 당국은 자신의 고압적인 전략이 먹혔다고 생각할 수 있다. 미국은 미 의회 대표단의 대만 방문에 있어 중공이 거부권이 있다고 생각하도록 내버려둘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대만 정치대 교수 송궈청은 22일 신문해독 프로그램에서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이번 펠로시의 아시아 여행은 패키지 일정으로 일본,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싱가포르를 차례로 방문한다. 여행이 취소되지 않는 한 대만을 고의로 배제하는 것이다. 미국과 대만의 관계를 굳건하다고 할 수 있는가는 서태평양에서 다양한 미 동맹국의 신용에 거의 파산에 가까운 영향을 줄 것이다. 펠로시 의장이 오느냐 마느냐는 대만 해협의 정당성과 미, 대만, 중국 3자 관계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송궈청은 펠로시의 여정은 실제로 진실과 모험의 각본으로 진행되지만 약한 치킨 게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적과 충돌하는 상황에서 가장 겁이 많은 사람이 아웃됩니다. 펠로시가 방문하는 도중에 만약 중공이 함께 비행하기 위해 비행기를 보내면 그때는 미국이 공대공 미사일로 공동기를 격추할지 아니면 강제 철수 방식을 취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